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어요? 네. 어떻게 오늘 멋진 무대 준비하고 오신 거죠?
열심히 열심히 준비해왔습니다.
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, 근데?
차 조심하세요.
9시가 8시 타임인데 이렇게 일찍 오셔가지고.
네.
유나 씨, 뒤에 한 번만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상도 씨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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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간만입니다, 상도 씨.
오랜만이었습니다.
손 한번 만들어주세요. 인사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.
오늘 처음 출연이에요.
아, 그래요?
불명 처음 출연이라 너무 리허설 해보니까 별로 긴장 안 되더라고요.
<clears throat> 축하드립니다. 아, 그랬구나.
예, 많이 서봐가지고 오늘 잘하고 올게요.
네.
처음이니까.
화이팅.
화이팅 하세요.
네. 민호, 오래간만.
안녕하세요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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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안녕하세요.
<laughs> 멋진 무대 보여줄 거지, 오늘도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네, 그쵸. <laughs>
오늘은 장군 없나요?
오늘은 장구가 있습니다.
아, 오늘 있어요.
장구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
기다릴게요, 멋지게. 네.
감사합니다.
안녕.
아.
화이팅! 화이팅!
뉴스타님 너무 멋지십니다. 네.
안녕하세요.
잘 계셨죠? 불후의 명곡은 처음은 아니시죠?
네네, 세 번째.
그러시구나.
잘하고 오겠습니다.
예, 잘하고 오세요. 네. 춘길 씨, 춘길 씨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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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춘길 씨 한번 인사 좀 한번, 여기도 인사 좀. 예.